눈의 여왕.
옛날에 나쁜 악마들이 거울을 만들었어. 뭐든지 비추기만 하면 무섭고 못생기게 보이는 거울이었지. 악마들은 사람들을 그 거울에 비춰보며 낄낄거렸단다.
우리 하늘의 천사도 한번 비춰볼까?
그래, 올라가보자. <laughs>
아, 내 거울!
악마들은 그만 거울을 떨어뜨리고 말았어. 거울은 모래알처럼 잘게 부서져 세상을 떠다녔어. 그 거울 조각에 눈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이상하게 보이고 심장에 박히면 마음이 얼음처럼 차갑게 변했단다. 어느 마을에 카이와 게르다가 살고 있었어. 두 아이는 둘도 없는 단짝 친구였지.
게르다, 장미 정원으로 가서 놀자.
그래, 카이. 어서 가자. <laughs> 둘은 장미 정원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단다.
아! 눈에 뭐가 들어갔어.
카이, 괜찮아?
게르다가 얼른 카이의 눈을 후 불어주었어.
저리 가! 귀찮게 시리?
카이.
에이, 이 장미들은 다 뭐야? 따라오지 마. 혼자 갈 거라고!
카이가 갑자기 이상해진 거야. 사실은 악마의 거울 조각이 카이의 눈과 심장에 박힌 거였어. 카이의 마음은 점점 얼음처럼 차가워지고 삐뚤어져만 갔어. 카이는 더 이상 게르다와 놀지 않았어. 하지만 게르다의 마음은 변함이 없었어. 카이가 예전처럼 착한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게르다는 마음속으로 간절히 빌었어. 함박눈이 펑펑 내리던 날, 카이는 동네 아이들 앞에서 썰매를 쌩쌩 타고 있었어.
저리 비켜! 내가 제일 빠르게 달릴 거라고!
카이, 위험해! 그렇게 빨리 달리면 모두가 위험하다고!
아이들이 말렸지만 소용없었어. 카이는 어느새 숲속 깊이 들어갔단다.
여긴 어디지? 눈을 뜰 수가 없잖아.
갑자기 바람이 휘잉 불어오더니 카이 눈앞에 새하얀 마차가 멈췄어.
얘야, 나는 눈의 여왕이란다. 이리 가까이 오렴.
눈의 여왕이 말할 때마다 반짝이는 은가루가 몸에서 떨어졌어. 눈의 여왕은 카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어. 그러자 카이의 심장이 차갑게 얼어버렸어. 눈의 여왕은 카이를 데리고 하늘로 날아올랐단다. 하얀 마차는 산과 강을 지나고 바다를 건넜어. 마차는 하얀 달이 있는 하늘을 가로질러 눈의 여왕이 사는 궁전에 도착했단다.
카이는 분명 죽었을 거야. 그러니까 돌아오지 않지.
그러게요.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걸 보면 죽은 게 틀림없다니까요.
마을 사람들은 카이가 썰매를 타다가 강에 빠져 죽었다고 수군댔어. 하지만 게르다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
강물아, 내가 카이를 데려갔니? 가장 아끼는 빨간 구두를 줄 테니 카이를 돌려줘.
게르다는 빨간 구두를 벗어 강물에 던졌어. 그러자 게르다가 탄 배가 스르르 떠내려가기 시작했어. 강물은 게르다를 요술 할머니에게 데려다 주었어.
할머니, 카이가 있는 곳을 아세요?
참 귀여운 아이구나. 함께 살면 좋겠는데.
요술 할머니는 게르다가 마음에 들어 아무데도 가지 못하도록 마술을 걸었어.
게르다, 이 버찌를 좀 먹으렴. 그래, 아주 잘 익었지?
고맙습니다, 할머니. <laughs> 아주 달콤해요. 그런데 너무 졸려요.
<laughs> 한숨 자고 나면 기분이 나아질 거야. 좀 쉬렴.
게르다는 버찌 때문에 기억을 잊었어. 카이도 잊어버렸지.
장미들아, 모두 땅속으로 들어가거라. 게르다가 카이를 떠올리지 못하도록.
할머니는 정원에 있는 장미를 모두 땅속에 숨겨버리기까지 했어.
그러던 어느 날 게르다는 할머니의 모자에 그려진 장미꽃을 보았어. 게르다는 그제야 카이를 기억해냈지. 게르다는 정원으로 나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
<laughs> 장미가, 이 정원에는 장미가 없어. 카이가 좋아하던 장미가.
게르다의 눈물이 떨어진 바로 그 자리에 갑자기 장미꽃이 피었어.
장미꽃들아, 카이가 어디 있는지 아니?
우린 죽은 자들의 사는 땅 속에 있었는데 거기엔 없었어.
우린 죽은 자들이 사는 땅 속에 있었는데 거기에는 없었어. 카이, 내 친구 카이를 찾아야 해.
게르다는 요술 할머니 집을 나와 숲으로 갔어. 날은 어두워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 무서운 동물들의 울음소리도 들렸어.
제발 카이를 찾게 해주세요.
게르다는 간절히 빌었어. 그러다 누군가 옆에 있는 것 같아 놀라 눈을 떴어. 커다란 뿔이 달린 순록이 게르다 옆에 있었지.
왜 이런 곳에 혼자 있니?
내 친구 카이를 찾고 있어. 혹시 카이를 본 적이 있니?
게르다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순록에게 이야기했어. 가만히 듣고 있던 순록은 저 먼 곳을 보며 말했어.
눈의 여왕이 카이를 데려갔을 거야. 눈의 여왕이 사는 북쪽 나라는 늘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지.
그럼 제발 나를 그곳에 데려다줘.
게르다, 내 등에 타렴.
순록은 게르다를 등에 태우고 먼 북쪽 나라로 갔어. 하늘에는 연두빛과 보랏빛이 너울거리고 있었지. 바람이 거세지고 눈보라가 휘몰아칠 때 얼음 사이로 하얀 성이 보였어.
자, 이 덤불 앞에서 기다릴게.
순록은 게르다를 내려주었어.
아, 이 성은 온통 얼음뿐이잖아. 너무 쓸쓸해 보여.
게르다는 끝없이 이어진 눈 쌓인 복도를 지나갔어. 마침내 카이가 보였어.
카이는 얼어붙은 호수 위에 앉아 얼음 조각을 맞추고 있었어.
카이! 카이! <laughs>
게르다가 달려가 카이를 안았지만 꼼짝도 하지 않았어. 게르다는 눈물을 흘렸지. 게르다의 뜨거운 눈물이 카이의 몸에 닿자 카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어. 게르다의 눈물이 카이의 얼어붙은 심장을 녹인 거야.
게르다! 내 친구 게르다!
카이!
카이도 눈물을 흘리며 게르다를 꼭 안았어. 카이는 울고 또 울었지.
아, 이게 뭐지? 꼭 거울 조각 같아.
카이! 네가 흘린 눈물에 거울 조각이 같이 따라 나왔나 봐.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카이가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 게르다는 카이의 손을 잡고 눈의 여왕 성 밖으로 나왔어. 게르다를 기다리던 순록이 카이와 게르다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어. 카이와 게르다는 집으로 돌아왔어. 모든 것이 그대로 있는 것 같았지만 집 안으로 한 발짝 들어선 순간 둘은 모두 어른이 되었단다. 카이와 게르다는 장미꽃이 활짝 핀 정원으로 나갔어. 따뜻한 햇볕이 드는 정원으로 나가자 눈의 여왕에 대한 기억이 사라졌어. 장미 향기가 가득한 여름날이었지. 카이와 게르다는 장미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단다.